안녕하세요. 골프 전문 채널 골프야사TV입니다. 오늘은 도쿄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넬리코다 만큼 빛났던 도쿄 올림픽 4위 Aditi Ashok, LPGA 세계 랭킹 200위, 인도 골퍼 Aditi Ashok, 아빠 캐디 전담에서 엄마 캐디로 바꿔 경기한 아디티 아쇼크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골프를 즐기시는 분들은 흥미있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Aditi Ashok, 1998년생, 인도, 2016년 LET 2회 데뷔, 2016년 LET 투어 카타르 레이디스 오픈 우승, 2016년 LET 투어 인도 여자 오픈 우승, 2021년 제32회 도쿄올림픽 인도 여자 골프 국가대표. 인스타그램 @aditigolf 게시물 160, 팔로워 73,100, 팔로우 432. 도쿄올림픽 여자 골프 금메달 주인공은 세계 1위 넬리 코다였습니다. 그러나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못지않게 주목받은 골퍼가 한 명 있습니다. 4위로 대회를 마친 아디티 아쇼크입니다. 비록 메달을 따진 못했지만 전 세계 골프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면서 두 번째 올림픽을 마무리했습니다. 7일 일본 사이타마현 가와고에시의 가스미가세키 컨트리클럽에서 끝난 도쿄올림픽 여자 골프에서 아쇼크는 4위에 올랐습니다. 아쇼크는 최종 라운드 한때 공동 선두까지 올라서 깜짝 금메달까지 노렸습니다. 그러나 17번 홀에선 4m 버디 퍼트를 놓치면서 메달권에서 멀어졌습니다. 이나미 모네, 리디아 고의 한타 뒤져 메달을 따지 못했지만 아쇼크는 100%를 발휘했다. 올림픽에서 톱5든 톱10이든 정말 좋은 일이라고 만족해했습니다. 아쇼크는 이번 대회 최대 화제 골퍼로 주목받았습니다. 여자 골프 불모지나 다름없는 인도에서 2회 연속 올림픽에 출전하면서입니다. 세계 랭킹 200위지만 이번 올림픽 여자 골프 내내 한국, 미국 등 쟁쟁한 톱랭커들을 제치고 상위권에 들었습니다. 아쇼크는 평소 캐디백을 맨 아버지 대신 어머니에게 캐디 역할을 맡겼습니다. 도쿄 올림픽 출전권을 따면 어머니에게 캐디 기회를 주겠다는 약속대로 아쇼크는 이번 주 어머니와 함께 플레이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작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심리적인 부담감도 사라졌습니다. 아쇼크는 아무래도 아버지와 함께하면 스트레스가 더 많았던 것 같다. 어머니와 기분 좋게 플레이한 게 도움이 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어머니 메시 아쇼크도 내가 하는 건 그저 캐디백을 들어주면서 분위기를 밝게 해주는 것 정도 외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골프닷컴은 아쇼크가 강렬한 임팩트를 남겼다고 전했고 국제골프연맹은 연일 아쇼크의 활약상을 따로 전했습니다. 인도 방갈로르에서 태어난 아쇼크는 5세에 골프를 시작했습니다. 청소년기에 이미 인도 주니어 챔피언십에서 세 차례나 우승하던 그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서 해외 무대로 뛰어들었습니다.
2015년 12월 유럽 여자 프로골프 투어 퀄리파이어스를 1위로 통과해 유럽으로 진출했고 뒤이어 2016년 리우올림픽을 경험했습니다. 리우올림픽 당시 한국의 박세리를 알고 있다면서 나도 박세리와 같은 역할을 해 많은 유망주가 나오도록 하고 싶다던 아쇼크는 이후 개척자 길을 묵묵히 걸었습니다. LP 통산 3승을 거뒀고 2017년엔 인도 출신 첫 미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 선수가 됐습니다. 람나트 코빈드 인도 대통령은 인도의 딸이 하나 더 탄생했다. 인도 골프를 새로운 정점으로 끌어올렸다. 용기와 기술을 발휘한 걸 축하한다고 치하했습니다. 내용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